선생님, 이번 시간도 저기 궁합 준비했습니다.
네. 궁합.
네.
음.
사주 드려볼게요.
네.
남자분이시고요.
음.
여자분은
어, 이 사람 경사수 들어왔다.
네?
경사수 들어왔어.
경사수?
어, 올해 경사수가 들어왔어요.
어,
그래서 식구가 늘든지, 어, 이, 이 사람 결혼 안 한 거죠?
결혼, 네.
했어요? 아, 그랬으면은 식구가 늘든지, 뭐, 아이가 있든지. 그러니까 올해 경사수가 들어왔어요, 지금.
어머머머머.
음.
애기 가졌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식구가 는다는 경사수가 들어온 거죠. 맞잖아. 뭐.
여자 거 아직 드리지도 않았는데
아니, 남자 운으로 보는 거야. 남자 운으로.
점사가 다 나왔어요.
아니, 남자 운으로 경사수가 들어왔어요. 지금 이미 들어와 있어요. 그 식구가 느는 거거든요.
어,
축하받아라, 인사받아라 하는, 어, 남자 운으로 그 들어와서 얘기를 하는 거야.
음,
근데 뭐 아닌 것처럼 얼굴 이렇게 생각, 어, 당, 황당하다는 선생님 틀렸어요 하는 그 눈빛으로 보, 씨. 맞지?
맞아요.
응. 여자는 몇 살이야?
여자분.
응. 응, 경사수가 뭐 남자 쪽으로 들어왔으니까. 남자가 아이를 만들었을까? 얘가 생긴 거 아니야? 어, 올해 경사수가 들어와서. 응. 음. 한 작년, 재작년쯤에 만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재작년쯤에.
음,
재작년쯤에 좀 만났을 거고, 내가 볼 때는, 어, 남자가 많이 좋아했네.
어, 그래요?
음, 뭐, 여자도 물론 좋아서 만났겠지만, 어, 처음에 시작은 뭐 누구나 다 그렇지만 뭐 결혼까지 할 건 아니었는데, 어, 얘네는 조금 장거리 연애했겠다.
네. 음,
뭐, 서울, 제주 이렇게 두고 하든 좀 장거리, 음, 서울, 제주 뭐 아니면 서울, 부산 이런 식으로 조금 장거리 연애.
대박. 음,
그래서 좀 같이 있을 때는 또 같이 있다가 좀 떨어져 있을 때는 떨어져 있고, 어, 그런 형국이고, 결혼하고어요. 어, 경사수가 들어왔고요.
네.
식구를 불리고 눌리고 하는데, 근데 뭐지? 주위에서 축하라 하는 인사도 받지만 염려도 많이 된다.
음, 음,
어, 어, 이상하, 잠깐만. 이 사람이 서른 한 네 다섯에 실패수가 있어야 돼요.
네.
한 오 년 전이고 사, 오 년 전 서른 네, 가만 있어봐. 다섯? 그래서 뭐 결혼을 나를 잡아놓고 깨지든지, 어?
음, 네.
어?
음.
뭔가 실패수가 들어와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인간 실패를 크게, 물론 젊은, 요즘 젊은 사람들 연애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 근데 연애 잠깐 잠깐 연애한 거 말고 크게 인간의 실패수, 나는 이 사람 거예요, 이 사람은 내 거예요 하고 무슨 알린다든지, 최소한 결혼 날을 잡았든지 약혼을 했다든지, 어?
음. 음. 네.
이러면서 그렇게라도 재혼이 아니면, 이 사람이 만약에 처녀총각이라면 어, 실패수가 한번 있었어야 돼요.
음.
몇 년 전에. 그러고 만나는 사람이에요.
어.
어, 그러고 만난 사람이라 어떻게 보면 이 남자가 이 여자한테 쭉 빨려 들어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과연 어, 이런 얘기하면 뭐할지 염려하는 사람들도 많다.
음.
뭔가 좀 걸림돌이 많이 있고 조금 구설이 축하받는 것보다 구설도 조금 많고요. 그리고 조금 이 두 사람이 어, 지금은 막 자석처럼 서로 끌고 오긴 하지만 약간 주위에서는 염려하는 부분도 없지 않고 조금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 여자 보통 아니에요.
어, 그래요?
아유, 그럼요. 여자 보통 아닙니다. 직성도 강하고, 어, 어, 직성도 강하고 지고집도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연애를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이게 아이가 먼저, 삼신이 먼저 들어서서 어떻게 보면 서두르는 것 같다.
음.
음, 어, 어, 이게 장거리는 이 여자분이 우리나라 사람이라 해도 외국을 나가서 살든지 이래야 되는 사람이야.
어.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얘기를 해줘야 될까? 계속 지금 뭐가 이상해. 네가 나네.
아, 점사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아유, 자꾸 이상해갖고. 아우, 아이씨, 나 교포인가 막 그런다. 외국인이야?
아, 오리지널 영국인이, 외국인이에요. 영국에서.
야, 잠깐만, 영국인?
아, 네.
임신했고? 아유, 그 탤런트 개지?
송중기 씨.
송, 송혜교랑 이혼한.
네.
아유, 이
<laughs> 이천십칠 년도에 결혼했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이혼을 했어요.
십구 년도?
네.
그것까지 모르고 할머니가 볼 때는 한 서른네, 서른다섯 이때, 음, 실패했어.
맞아요.
그래서, 아, 맞아. 송혜교 결혼한 거 알잖아. 근데 사실 난 결혼한 것까지는 못 뽑아냈고, 그러니까는 나이가 요즘은, 그래서 나는 뭐 이혼까지 뭐 어쨌든 뭐 약혼을 했든 결혼 날을 잡아놨든 결혼을 했든 했으면 그때 실패수가 오거든.
맞아요. 음.
실패수를 한번 겪고 이 사람을, 그리고 얼마 안 돼서 만났든지. 그래갖고 얘가 자석에 끌려가듯이 쫙 끌려간 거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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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자기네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모든 게 결혼이나 이런 게 좀 빨라지지 않았나 싶다. 음, 음, 음.
음.
그게 이제 삼신이, 야, 이 남자 사주, 아까 누구지? 송중기 사주 딱 넣자마자 경사수가 딱 들어왔잖아.
네. 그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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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음.
여자분 거 드리기도 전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하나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에 백년해로 가능합니까?
노코멘트 할게.
<laughs> 선생님.
아예 알려주세요.
음, 노코멘트 할게요. 음, 음, 백년해로 해야 되지 않겠냐, 그치?
해야죠. 해야 되는데 성급한 면이 아까 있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조금 더, 어. 우리가 보는 이런 어떤 뭐, 띠별로 하는 그런 궁합은 나쁘지 않아요. 어, 둘이.
음,
그러니까 쭉 빨려 들어오는 자석 같은 힘이 있죠, 여자한테.
음,
그런데 궁합만 좋다고 잘 사는 건 아니거든. 어, 또 다른 게 받쳐줘야 되는데, 어, 뭐, 진심으로 잘 살길 바라고요.
네, 음,
또 아이가 생겼으니까, 어, 우리 송중기 씨도 두 번의 실패는 하지 않으려고, 어, 노력을 할 거.
네,
송중기 씨가 많은 거를 조금 이해하고, 많은 걸 좀 포용해야 될 거예요. 어, 어, 많은 걸 포용.
어,
그래서, 아, 그래서 할머니가 주위에서 염려가 막, 이거 송중기 씨 부모님도 조금 염려 아닌 염려를 할 거야, 아마. 음, 음, 음.
음,
기, 경사수가 들어오고 손주가 생기는데, 마냥 기뻐만 할 수 없는 어떤 약간 부모의 마음이 있잖아. 염려.
음,
어, 그런데 잘 살 거예요. 어, 잘 살기를 우리는 또 기도해주고, 그럼 더 이상 실패하면 안 되지.
음,
뭐 영국 사람이면 어떻고, 뭐 어, 어떠냐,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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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근데 좀, 음, 조금 더 연애를 하다 결혼했어도 조금 좋았을 뻔한데, 어쨌든 좋은 축복받은 아이가 또 생겼으니까, 어, 우리가 행복하기를 빌어주자고요.
음, 네.
송중기 씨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